5장 백성을 돌보는 요셉. 15장 요셉의 꿈이야기. 창세기 37장 1절에서 창세기 37장 36절 말씀입니다.
아빠, 저 돌아왔어요.
오 요셉, 나의 귀염둥이, 어서 오너라. 오늘은 어땠는지 말해주렴. 형들과는 잘 지냈니?
예, 향기 좋고.
저것 좀 봐. 아버지는 요셉밖에 몰라. 맛있는 것도 요셉만 주시고.
그런데 형들이 나랑 양떼만 남겨두고 놀러가서는 한참 있다가 왔어요.
뭐? 그런 험한 곳에 너를 혼자 두었단 말이냐? 늑대라도 나타났으면 아이.
걱정 마세요. 다행히 늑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자, 아빠의 선물이다. 입어보아라.
우와, 멋지다.
정말 너무하시는군. 아버지는 요셉만 사랑하셔. 다음 후계자를 요셉으로 세우시려는 건 아닐까?
아, 형님들, 이 옷 좀 봐. 아버지가 만들어주셨어. 유다 형, 피리 좀 불어줘.
뭐? 내가 네 약사냐?
납달리 형, 이거 먹어.
너나 배 터지게 먹고 빨리 크지 그래?
르우벤 형, 모이라가 갈대밭에서 만나자는데?
흥!
이상하네. 어쩐지 형들이 날 왕따 시키는 것 같아. 훗, 어젯밤에 꾼 꿈 이야기를 해줘야지. 그럼 나랑 같이 놀아줄 거야. 형님들!
아, 저 녀석 또 온다. 귀찮은 놈. 아이, 저건 눈치도 없어 정말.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말이야. 우리가 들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내 단이 가운데 우뚝 서 있지 뭐야?
너희들 더 듣고 싶냐?
아니, 아니. 가자. 잠깐! 지금부터가 재밌다니까? 그러더니 글쎄 형들의 곡식단이 내 단을 쭉 둘러싸고 절을 하는 거야.
귀찮아 죽겠네. 도망가야겠다. 아니, 우리가 너 같은 꼬마를 섬길 거라고 생각하냐? 이게 누굴 보자 보자 하니 누굴 찢어진 보자기로 하나? 아, 벌써부터 우리 지배할 꿈을 꾸는 거냐?
형님들 왜 그래요? 힝, 괜히 얘기했어. 매만 맞고 말았네. 힝. 이번 꿈 얘기는 재밌다고 해줄 거야. 마침 아버지도 계시네. 여러분, 내 꿈 얘기 좀 들어보세요.
아, 또 시작이네. 빨리 일이나 하러 가자.
꿈에 말이죠. 태양과 달과 11개의 별들이 제게 굽심절을 하지 뭐예요? 신기하죠?
응? 정말 애기한 꿈이로구나. 너는 정말 형들이 너에게 절이라도 하기를 바라는 거냐?
아니, 그게 아니고요. 히, 아빠한테도 야단 맞았네.
아무래도 안 되겠어. 언제 날 잡아서 눈물이 쏙 빠지도록 혼내주자.
하지만 예사롭게 넘길 꿈은 아니군. 요셉아!
예, 아버지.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는 너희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 보고 오너라.
예.
세겜.
형들이 어디 있나? 저 우리 형들은 찾고 있는데요. 혹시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야곱의 아들들인데.
꼬마야, 이런 데서 헤매면 위험하니 집에 가거라. 르우벤의 동생이군. 그들은 도단으로 올라갔는데.
도단이요?
도단. 어? 저게 누구야? 꿈쟁이로군. 잘 됐어. 우리 저 녀석을 죽여서 구덩이에 던져버리자. 아버지한테는 맹수가 잡아먹었다고 하고 말이야. 오, good idea.
좋아, 좋아. 죽이는 건 절대 안 돼. 깊은 웅덩이에 빠뜨리기만 하자.
하지만 형, 저 녀석을 살려두면 형의 자리도 위태로워질지도 몰라.
시키는 대로 해. 난 마을에 좀 갔다 올 테니까. 모이라는 잘 있나?
모이라는 잘 있나?
형님들, 여기 있었네. 세겜에서 한참 찾았어.
어서 와라, 요셉. 오시느라고 수고하셨네, 차기 족장님.
어? 형들, 왜 이러세요?
슝! 봉! 맛이 어떠냐, 꿈쟁아! 거기서 혼자 실컷 왕노릇하셔.